다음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어느덧 칠월이 되었어요. 칠월은 또 휴가의 시즌인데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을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할까요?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칠 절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복음 구 장 칠 절 말씀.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요한복음 구 장 칠 절 말씀. 아멘. 오늘도 비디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비디오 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좋은 일을 경험하면입니다. 우리는 좋은 일을 경험하면 어떻게 하나요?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좋은 카페에 갔어요. 이쁘고 좋은 카페에 갔다면 우리는 그 사실을 누군가에게 꼭 알리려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좋은 일을 나누다 보면 더 좋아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경험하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것들을 경험하면 함께 나누게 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주인공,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이 좋은 일과 조금은 거리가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죠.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앞을 보지 못하면 얼마나 답답할까요? 그 답답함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예전에는 이런 어려움이 있으면 누군가의 잘못으로 아픔이 생겼다고 믿었던 거예요. 부모님의 잘못이거나 아니면 아픈 사람의 잘못이거나 이 잘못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이렇게 이 땅을 살아가는데 힘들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마침 그때 그 사람 곁에 예수님이 지나가고 계셨어요. 제자들은 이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을 보면서 이 사람이 누구의 잘못으로 눈이 안 보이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이 사람은 앞이 보이지 않는데요. 누구의 잘못 때문일까요? 이 부모님의 잘못인가요? 아니면 이 사람의 잘못인가요?
이 사람의 잘못도 아니고 그리고 이 사람의 부모님의 잘못도 아니다. 다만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를 이 사람을 통해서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는 예수님께서는 진흙에 침을 뱉으셨어요. 그리고 조물조물조물 하셔서는 그 눈에 발라주셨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실로암 물가에 가서 눈을 씻어라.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은 실로암 물가에 물어 물어 갔어요. 왜냐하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실로암 물가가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해서 실로암 물가에 갔어요. 그리고는 물가에 가서 눈을 이렇게 씻었습니다. 그러자 눈이 번쩍 뜨이게 된 거예요. 이제는 앞을 볼 수 있게 되었던 거죠. 그러자 사람들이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이 정말 그 사람 맞아? 안 보였던 사람 맞아? 그러자 그 눈을 뜬 사람은
내가 정말 안 보였는데 이제는 본다니까 제발 좀 믿어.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고쳤어.
라고 사람들에게 막 알렸어요. 그리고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다녔는데 그 중에 바리새인들도 있었어요. 바리새인은 어쩌면 눈을 뜬 이 사람에게 위협을 줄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너 조용해. 너 그거 잘못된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알렸어요.
예수님이 날 고쳐주셨다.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셨다.
이렇게 알렸던 거예요. 바리새인은 이 사실을 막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바리새인은 늘 예수님이 인기가 많은 게 싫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눈을 뜬 게 사실이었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었어요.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정말 안 보였는데 눈을 떴기 때문이죠. 그리고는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했어요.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만났던 사실과 또 예수님을 알리고 전도했어요. 왜냐하면 좋은 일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우리는 어떤 좋은 일을 경험했나요? 맞아요. 우리는 구원이라는 좋은 일을 경험했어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경험했죠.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또한 이 사람처럼 주변에 예수님을 알릴 수 있는 이런 다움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셔서 눈을 뜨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렸습니다. 우리 다움부 친구들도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라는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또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도 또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릴 수 있는 우리 다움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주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일 광고하겠습니다. 오늘 공과는 치유 십삼 과 실로암에서 눈을 뜬 시각장애인입니다. 부모님들께서는 함께 예배를 드리시고 난 후에 공과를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새 공과로 또 진행될 예정이며 또 다음 주에 또 할 공과를 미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